도담이 숨소리는 들리는데 풀이 하도 자라가지고 보이질 않네. 도담아 이제 가자. <laughs> 어? 헹구고 왔다 도담이. 잘했어 도담아. 헹구고 왔다. 도담이 물에서 헹궈지고 왔다. 어? 고라니 발견했어 너? 아까 거기서 그럼 소리 크게 났던 건 고라니 소리구나. 찾았나 보네. 어딨어? 그쪽 아니야? 그쪽 안 나왔어. 일로 와, 이제 가자. 어, 그래도 죽이 많이 양호해졌어 도담아 상태가. 꼬질, 꼬질도가 좀 떨어졌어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도담이는 뭐 냄새가 좀 나나? 지금 내려가면 돼. 지금 고라니 냄새 나도 가지마 이제. 목마르다. 그만 가. 우리 그때 우리 가서 목이나 좀 축이자. 어디가 도담아, 차에 타야지. 차에 타 이제. 그때 우리 가서 음료수 마시자. 우유 줄게. 얼른 타. 얼른 타. 야! 에어컨 틀어놨어. 타서 쉬어. 빨리.
그렇지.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어, 형아가. 팔 요렇게 집어넣고. 아이고, 힘들어. 조금만 참아. 에어컨 틀어놨으니까 금방 시원해져. 카페 가서, 카페 가서 엄마 우유 줄게. 문 조심해. 콧공 한다.